이 이어령 교수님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분이죠. 노 교수님이 다정하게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들려주는 느낌, 지혜와 유머와 해학과 비유들이 담겨 있습니다. 네, 간혹 독서의 유용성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책을 읽고 나도 다 잊어버리고 머리에 하나도 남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계속 책을 읽을 필요가 있을까? 정말 책을 많이 읽으면 내 마음과 생각의 폭이 넓어지고 현명해질까? 사실 책을 한 권 읽었다고 사람이 갑자기 똑똑해진다거나 책의 내용이 모두 쏙쏙 다 기억나지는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씩 우린 좋은 책을 읽을 때 독서에 대한 확신이 듭니다. 아, 이래서 독서가 필요하구나 하고 말이죠. 이 시간 함께 하시다 보면 독서에 대한 기분 좋은 확신이 드실 거예요. MBC 아나운서국과 예스24가 함께하는 이 책 아나. 안녕하세요. MBC 아나운서이자 이 책 아나의 북자키 차예린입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21세기 유튜브가 나오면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지식인이 됐다고요. 손가락으로 터치를 몇 번 하면 세상 온갖 전문적인 지식들을 쉽게 만날 수 있는 세상이 바로 요즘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보면 정말 엄청난 지식인들이 많다는 사실에 놀라게 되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질문도 하게 됩니다. 지식인은 많지만 우리 시대의 지성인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지식인과 지성인을 무엇으로 나눌 수 있느냐는 생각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시대 정신이 아닐까 싶어요. 시대의 정신을 이끌고 가는 사람 말이죠. 시대를 관찰하고 문제점을 파악하면서 시대가 가야 하는 방향을 제시하는 지성인. 요즘 정말 수많은 지식인이 있지만 지성인을 만나기란 점점 어려워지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런 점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책, 저는 너무나도 반가웠습니다. 우리 시대의 대표적인 지성인인 이어령 교수님의 삶과 죽음에 대한 인터뷰가 담겨있는 책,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이 책을 쓴 작가는 27년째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김지수 작가인데요. 패션지 보그의 에디터를 거쳐서 현재는 조선비즈에서 문화 전문 기자로 일하고 있는데 2015년부터 인터뷰 시리즈 김지수의 인터스텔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이어령 교수님과 매주 화요일마다 만나서 16번의 인터뷰를 한 이야기들을 담은 책인데요. 작가도 책에서 직접 고백을 하죠. 이어령이라는 스승을 만나서 인터뷰할 수 있었던 건 축복이었다고요. 현재 암으로 투병 중인 이어령 교수님을 만나서 라스트 인터뷰라는 형식으로 삶 속의 죽음, 그리고 죽음 곁의 삶이라는 커리큘럼으로 독특한 과외를 받게 됐다고 작가는 이야기합니다.
이 이어령 교수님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분이죠. 아마 집에 있는 책장을 보면 그중에 이어령 교수님의 책 한 권쯤은 분명히 꽂혀 있을 것 같아요. 20대 나이에 한국일보 논설위원이 될 만큼 시대와 사회를 꿰뚫어보는 통찰력으로 시대 논객으로 활동하셨고요. 또 30년 넘는 기간 동안 대학 강단에서 후학들을 가르쳤고 특히 한국의 문화론을 전 세계적으로 알리신 분이기도 하죠. 컴퓨터와 인터넷이 없던 시절 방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한국의 풍습을 중국과 일본과 비교하면서 동서고금의 사상을 담아서 분석한 이어령 선생님의 책들은 지금 읽어도 정말 대단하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데요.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건강 상태가 많이 나빠지신 이어령 교수님과 인터뷰는 어쩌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더 귀하게 느껴집니다. 평범한 질문 하나에 수많은 지혜를 담아 대답하는 이어령 교수님의 이야기를 읽고 있으면 마치 선지자가 등장을 하는 한편의 동화를 읽는 것 같은 착각마저 듭니다. 김지수 작가는 매주 화요일마다 교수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동시에 떠오른 책이 있었어요. 바로 미치 앨범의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었는데요. 김지수 작가는 말합니다. 모리 교수는 제자인 미치 앨범에게 생명이 사그라드는 모든 과정을 공유했지만 이어령 교수님은 달랐다고요. 암으로 투병하고 계시지만 옥색 스웨터와 면바지를 단정하게 입고 언제나 중국차와 또 싱싱한 청포도, 호두가 놓여진 테이블에서 기다리셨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도움을 주려는 사람의 자세로 맞으셨다고요. 대화를 나누다 보면 한 번도 지적 폭발을 멈추지 않는 활화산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작가는 말합니다. 부디 내 얘기를 그대로 쓰지 말게. 자네가 독창적으로 써. 인터뷰가 뭔가 인터, 사이에서 보는 거야. 우리말로 대담이라고도 번역하는데 대담은 대립이라는 뜻이야. 대결하는 거지. 그런데 말 그대로 서로 과시하고 떠보고 찌르면 거기에서 무슨 진실한 말이 나오겠나? 위장술밖에 더 나오겠어? 인터뷰는 그래선 안 되네. 인터뷰는 대담이 아니라 상담이야. 대립이 아니라 상생이지. 정확한 맥을 잡아 우물이 샘솟게 하는 거지. 그게 나 혼자 할 수 없는 인터의 신비라네. 자네가 나의 마지막 시간과 공간으로 들어왔으니 이어령과 김지수의 틈새에서 자네의 눈으로 보며 독창적으로 쓰게나.
선생님과 나누는 마지막 이야기를 유산으로 갖고파서 나는 녹음기를 신주단지처럼 모셨다. 혹여 버튼을 잘못 눌러 이 현자의 목소리가 허공에 날아가 버릴까 매 순간 두려워하며. 그런 나를 꿰뚫어 보시고 선생님은 독창적으로 쓰라 하신다. 나는 곧 죽을 거라네. 그것도 오래 지나지 않아. 그러니 지금 할 수 있는 모든 이야기를 쏟아놓을 참이야. 하지만 내 말은 듣는 귀가 필요하네. 왜냐하면 나는 은유와 비유로 말할 참이거든. 자신의 죽음 앞에서 초연해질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내 육체가 사라져도 내 말과 생각이 남아있다면 그만큼 더 오래 사는 셈이라고 이어령 교수님은 책에서 이야기하는데요. 죽음을 새로 사귄 벗이라고 부르면서 죽을 때까지 글을 쓰고 말을 하고 하고 싶은 일을 다해 나가겠다는 이어령 교수님의 모습은 그 자체가 가르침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책엔 오랫동안 투병하고 죽음을 예감하는 분의 이야기라기엔 너무나도 선명한 철학과 지혜와 유머와 해학과 비유들이 담겨 있습니다. 사실 좀 박학다식하고 똑똑한 분들의 책을 읽으면 너무 어려워서 못 따라가거나 재미없다고 생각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책의 내용을 절반도 이해하지 못하거나 공감과 감동 역시 절반도 안 될 때가 있는데요. 이 책은 다릅니다. 김지수 작가와 이어령 교수님은 특별한 하나의 주제를 정해두고 인터뷰를 하지 않고 인터뷰에 따라 다양한 주제가 등장하는데 삶과 죽음이라는 키워드는 항상 모든 이야기들의 바탕이 됩니다. 이어령 교수님은 어떤 질문을 받아도 매번 적절한 비유와 쉽고 재미있는 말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선생님, 럭셔리한 삶이 뭘까요? 럭셔리한 삶. 나는 소유로 럭셔리를 판단하지 않아. 가장 부유한 삶은 이야기가 있는 삶이라네. 스토리텔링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가 그 사람의 럭셔리지. 값비싼 물건이 아니고요? 아니야. 똑같은 시간에 살아도 이야기거리가 없는 사람은 산 게 아니야. 스토리텔링이 럭셔리한 인생을 만들어. 세일에서 싸게 산 다이아몬드와 첫 아이를 낳았을 때 남편이 선물해준 루비 반지 중 어느 것이 더 럭셔리한가? 남들이 보기엔 철지난 구식 스카프라도 어머니가 물려준 것은 귀하잖아. 하나뿐이니까. 우리는 겉으로 번쩍거리는 걸 럭셔리하다고 착각하지만 내면의 빛은 그렇게 번쩍거리지 않아. 거꾸로 빛을 감추고 있지. 스토리텔링에는 광택이 없다네. 하지만 그 자체가 고유한 금광이지. 이어령 교수님은 인생의 특정한 장르를 만든 분이 아니었죠. 문학 박사, 칼럼니스트, 교수, 문화부 장관, 장르에 한계 없이 살아오셨고 또 장르를 구분짓지 않고 다양한 학문에 관심을 가지셨던 것처럼 이 책에 담겨진 이어령 교수님의 이야기들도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다방면으로 뻗어나갑니다.
삶과 죽음, 인문학과 문학, 자연과학, 철학, 종교에 이르기까지 깊이와 성찰이 빛나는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흔히 삶과 죽음이 나오면 왠지 책이 무겁고 우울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할 수 있지만 이 책을 읽고 나서 느낀 점은 진지하면서도 다정하다는 거였어요. 강의실에서 교수님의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교수실에 직접 놀러가서 인생 고민 하나를 털어놓았을 때 노 교수님이 다정하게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들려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이 책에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스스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과 여유와 힘을 가르쳐 주시는구나. 정말 이런 스승님이 우리 곁에 오래 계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꿈이라고 하는 것은 꿈 자체에 있는 거라네. 역설적이지만 꿈이 이루어지면 꿈에서 깨어나는 일밖에는 남지 않아. 그래서 돈키호테는 미쳐서 살았고 깨어나서 죽었다고 하잖아. 상식적인 사고로는 이해가 안 되는 헛소리일 수도 있어. 하하. 이런 역설을 모르면 인생 헛산 거라니까. 꿈이라는 건 빨리 이루고 끝내는 게 아니야. 그걸 지속하는 거야. 꿈 깨면 죽는 거야. 내가 왜 남은 시간을 이렇게 쓰고 있겠나? 죽고 나서도 할 말을 남기는 사람과 죽기 전부터 할 말을 잃은 사람 중 어느 사람이 먼저 죽은 사람인가? 유언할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거라네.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네. 10년 전에 할 말 다 하고 동어 반복하는 사람은 유언조차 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죽음 전에 이미 죽어버린 사람이라고. 스승은 일갈했다. 목이 마른지 그가 물을 한 잔 들이켰다. 나는 머리통에서 식은땀이 나는 것 같았다. 존재했어? 라는 질문만큼이나 죽음 전에 이미 죽어버린 사람이라는 말에 화들짝 놀라 인중에도 땀이 고였다. 코 밑에 손가락을 갖다 대고 크게 숨을 내쉬었다. 선생의 말은 둥글면 둥근 대로, 뾰족하면 뾰족한 대로 모두 연결되고 이어져 하나로 만났다. 남의 신념대로 살지 마라. 방황하라. 길 잃은 양이 되라. 이 책이 좋았던 점은요, 인터뷰를 진행하는 김지수 작가의 모습이 단지 질문자나 기록자가 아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이어령이라는 현자 이야기를 세상으로 끌어내서 우리와 연결시켜주는 다리 역할을 해줬고, 또 이어령 교수님 역시 그저 던져진 질문에만 답하는 모습이 아니라 한평생 배우고 깨닫고 탐구했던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알려주면서 인생의 안내자가 돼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그래서 책을 읽다 보면 저절로 숙연해질 때도 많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평생 살면서 과연 교수님처럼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고 깨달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책을 읽다 보면 자꾸 필사를 하고 싶어지는 문장들이 많았는데요. 아마 여러분도 이 책을 읽다 보면 저와 마찬가지이실 겁니다. 개인적으로 바람이 있다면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제목이지만 이 책이 정말 이어령 교수님의 마지막 수업이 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오늘 이 책 하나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과 함께 했는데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이 책 하나 시청자분들을 위한 퀴즈 나갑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 댓글로 정답 달아주시면 추첨해서 예스24 도서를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어령 교수님은 장르의 한계가 없는 삶을 살아오셨는데요. 88올림픽 개막식의 총책임자로서 활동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 이 88올림픽 개막식에서 가장 명장면으로 꼽히는 건 한 소년이 넓은 운동장에서 이것을 굴리면서 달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이건 역시 이어령 교수님이 직접 기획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과연 88올림픽 개막식의 명장면이자 아이콘이었던 그 장면에서 소년이 굴렸던 것은 무엇일까요? 1번 구슬, 2번 굴렁쇠, 3번 볼링공. 정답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선물 보내드릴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책하나 차예린이었습니다.
편하게 그냥 얘기하는 것처럼 할게요.
편하게 얘기가 안 되는 사람이야. <laughs>
인터뷰를 하는 그 마음, 생각 그런 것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어.
어떠신지.
네, 인터뷰를 하는 게 아직도 어려워요.
네.
하지만 또 얘기하고 싶은 건 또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사람들이 알고 보면, 그러니까 진심을 꺼내는 게 되게 어렵지 않으시냐라고 하는데 진심을 내보이고 싶어 해요. 굉장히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데 그걸 묻거나 혹은 들어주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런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다들 너무 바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요즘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사물이나 사람을 이해하는 세 가지 단계가 관심, 관찰, 관계거든요. 네. 그런데 요즘에는 관심과 관계만 있고 관찰이 생략돼 있는 시대예요. 근데 인터뷰에서 정말 중요한 게 그런 관찰의 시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람은 사실은 관찰 당하기를 원해요. 근데 관찰한다라는 게 쉽지 않은 것이, 생물 관찰도 마찬가지인 게 눈높이에서 굉장히 지루하지만 기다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기다려줄 때 되게 신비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뷰는 관찰의 시간, 예, 서로 간에 허용된 그 관찰의 시간을. 예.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네, 이어령 선생님은 어떠셨는지.
이어령 선생님은요, <laughs> 20년 넘게 인터뷰를 하면서 인터뷰어로서 만났던 모든 분을 다 통틀어서 가장 가장 지적으로는 거인이셨어요. 번개불이 계속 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요. 저는 그렇게 통제를 하는 것도 아닌데 통제를 벗어나셔서 혼자 굉장히 막 춤을 추시는 분이었었어요. 그리고 나의 질문을 마치 항상 읽은 것처럼 독심술 하시는 분처럼, 바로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질문을 그대로 답으로 만들어내시는 경우도 많았고요.
어, 어,
그리고 워낙 이야기꾼이고 아주 거대한 것도 잘게 쪼개서 생활의 언어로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사실 꼬리를 물고 이어지거든요, 말씀이.
맞아요. 예.
근데 멀리 갔다가도 항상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오는 집중력을 가지신 분.
오,
네.
아, 하신 이유 혹은 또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죽음?
네. 제가 생각하는 죽음은 사실 늘 두려움이었었죠. 항상 근데 죽음을 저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곁에. 근데 이제 선생님은, 그러니까 이 책 자체가 보면 인터뷰 자체가 죽음이라는 데드라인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시작을 한 거잖아요.
예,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만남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어떤 절박함이 늘 있었어요. 그래서 더 절실한 이야기들이 나온 것 같고. 그런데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죽음은 이게 생의 끝, 시간적으로 장소적으로 끝이고 낭떨어지고, 우리의 시간성과 장소성은 그렇잖아요, 죽음에서.
예, 예, 그렇잖아요. 예.
선생님은 죽음을 굉장히 생의 한복판으로, 굉장히 한복판, 가장 밝은 지점으로 딱 가져다 두고 시간과 장소의 설정을 딱 거기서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을 되게 친밀하게 초대했다고 할까요?
한가운데로
예. 그런 어떤 조건을 그렇게 밝게 설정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또 그 기반으로 나오는 수많은 지혜들이 더, 어둡기보다는 되게 환하고 밝고 그러지 않았나 싶어요. 왜?
있으셨어요?
<laughs> 제가 이제 처음부터 스승과 제자 관계 설정을 딱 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저처럼 스승의 이제 그 무릎 언저리에서 듣는 그런 느낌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네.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은 사실 이 책 자체가 굉장히 거대한 주제를 넘나들고 있거든요. 그것을 대화라는 어떤 프레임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독자들은 스승에게도 갔다가 제자도 되었다가 중간에 있었다가, 그런 식의 같이 바라보기도 했다가 그런 어떤 드라마 현장에 같이 있는 것 같은, 그 자리에 있는 생생함 이런 게 읽는 재미를 또 느끼게 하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둘을 같이 바라보기도 했다가, 예. 네네네네.
이어령 선생님이 이 책이 100년 후에 독자들이 읽어도 이 시대 사람 참 괜찮았네?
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현안의 이슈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 인간의 삶과 죽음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것을 사실은 메타 언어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추상이 아니라 대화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100년 후의 독자에게도 전달이 되면 좋겠다라고 하셨고요.
네, 현아. 네, 그렇지.
그리고 뭐 그냥 바램이에요. <laughs> 바램인데 또 지인들이 읽고 이게 영미권에도 소개가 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아, 이 이어령이라는 한국의 지혜자잖아요.
그렇죠.
예, 이분의 그 사유가 서양의 독자들에게도 전달이 되면 좋겠다라는 꿈을 또 꾸어봅니다.
네.
<laughs> 신년이 왔지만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혼란도 많고 뭔가 좀 힘들게 맞이한 새해잖아요. 그런 새해니만큼 책이 큰 위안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정확한 방향을 제시한다기보다는 지혜를 창고에 쌓아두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또 책이니까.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시기에 스승의 다정한 말씀이 여러분에게 <laughs> 큰 등불이 되지 않을까.
좋다.
네, 예. 생각드리면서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네.